이 뒤에? 이 뒤에 있어요? 뭐 치료해주는 거 있나봐? 없잖아. 뒤에 못 가잖아. 혹시 모르지 않어. 없어 없어. 가자. 어, 뭐야? 달라요. 치가우 데스. 소레와 올토라 조사대 데스. 부스팅가 여러분 알로라. 아마모한테 다들 인사하세요. 여러분들한테 다 인사하네요. 서로가 원하는 것이 다를 때도 포켓몬 배틀을 하는 것이 알로라의 방식이란 것. 우리가 조사한 결과 중 하나야. 포켓몬 승부엔 아직 익숙하지 않지만 코스모그를 포기하게 해주지. 갑자기 왜 이래? 베베놈, 너의 힘을 보여주거라. 캉 싸워요? 잠깐만요. 캉 싸워? 치료 돼 있겠죠? 당연히? 야, 치료 좀. 아씨, 치료 누가 해줘? 치료 아무도 안 해줘. 이거 어디 가서 치료해? 야, 치료 좀. 치료 좀. 어, 잠깐만, 치료 좀. 팔로우 감사합니다, 고래님. 반가워요. 야, 근데 녹화를 여기서부터 새로 해야 되겠다. 어, 왠지 전개가 이상하잖아. 막 두근거림. 뭐야? 울트라 조사대가 여기 있었네 하고 바로 끄니까 뭔가 두근거림이 줄어드는 느낌? 이걸 편집해야 되겠어. 처음 하는 듯이. 처음 하는 듯이 고고. 오케이? 아까 때문에 이 뭐랄까 두근거림이 약간 떨어졌잖아. 지금 한번 껐다 켰기 때문에. 처음 보는 것처럼 행동해야 돼. 다들 연기해. 자, 갑니다. 어, 뭐야 이거? 얘들 여기 왜 있지?
뭐야 이거? 서로가 원하는 것이 다를 때도 포켓몬 배틀을 하는 것이 알로라의 방식이라는 거야. 우리가 조사한 <clears throat> 결과 중 하나다. 포켓몬 승부에는 아직 익숙하지 않지만 코스모그를 포기하게 해주지. 베베놈, 너의 힘을 보여봐라. 아, 여기서 싸워요? 아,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일단 베베놈이죠? 사십칠 렙이에요. 높아요. 녀석은 아마 독타입일 거야. 사이코키네시스는 두 배. 얘가 특공이 높다고 하거든요. 한번 제가 맞아보겠습니다. <laughs> 참, 왜 이거고? 잠깐, 야! 이러면 데미지를 측정이 안 되잖아. 데미지 측정이 안 되잖아. 끝나는 거야? 아제 쓰면 죽을 거 아니야. 와, 데미지 세다. 아제스를 못 잡아요? 팬스 런. 특공이, 예, 특공 높, 확실히 높아. 엄청 세요. 반감이죠? 베베놈은 쓰러졌다. <laughs> 아제 안 썼으면 잡았죠? 또로로롱? 또 이해가 안 돼. 우리 과학기술로도 승부는 컨트롤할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네크로즈마도 완전하게 컨트롤할 수 없다는 얘기야. 포켓몬 배틀을 하는 알로라 사람들은 굉장해. 그렇지만 걱정하지마 아마모. 에테르 재단의 힘을 빌린다. 코스모그를 사용해서 울트라홀을 통해 믿을 수 있는 포켓몬 트레이너를 보내서 네크로즈마를 쓰러뜨릴 것이다. 아, 그렇게 되는 거야? 아크로마라고 하는 과학자에게 만들게 했대. 네크로즈마 그거를. 우리는 대표님에게 도움을 받을 거야. 방해하는 건 싫어. 그렇게 된 거야? 그렇게 된 거구만. 그 트레이너 여기 있어.
어? 어머, 부스팅 오랜만이네. 허! 믿을 수가 없어요. 도와주러 오시다니 고맙습니다. 아는 사이인 거니? 부스팅 같은 재능 있는 트레이너의 힘을 빌리려 하다니 실망스럽구나. 어머니가 뭐라 하시든 상관없이 저는 코스모그를 구하겠어요. 너 잘 모르는 소리 하는구나. 어머니라고? 나한텐 딸도 아들도 없어. 우와. 나의 사랑을 받아주지도 않고 떠난 애들 따위. 그리고 릴리에 내가 뭘 할 수 있어? 부모도 설득 못해. 트레이너로서의 능력도 없어. 한 거라곤 남의 실험 재료를 몰래 빼냈을 뿐. 넌 내 세계엔 어울리지 않아. 하지만 나의 깊은 사랑은 그런 너조차도 구원할 수 있단다. 내가 세계를 구하면 말이지. 세계를 구한다고요? 별구름이 희생되어야 한다는 말인가요? 어쩔 수 없지. 릴리에, 내가 데리고 나간 코스모그 내가 소중히 사용하마. 지금까지 잘 돌봐줘서 고맙구나. 어머니! 와주셔서 고마워요. 하지만 저 별구름을 어떻게 해주고 싶은데 해야 할지 모르겠어. 야, 치료 좀. 아, 이거 내가 사비를 들여서 치료를 해야 돼? 이거 아니잖아. 한숨 좀 자고. 아까 거기 가자고? 그냥 싸울게. 생각이 바뀌었어요. 치료하고 올게요. 지금 잠깐 분위기를 보니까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약간 쫄렸어요. <laughs> 잠깐 치료하고 올게요. <laughs> 약간 쫄렸어 지금. 어, 야, 분위기가 오래 갈 것 같아. 약간 쫄렸다 지금. <laughs> 이거 몇 번 왔다 갔다 하니. 약간 쫄렸어요. 무섭네요. 예, 설명충님 안녕히 주무세요. 리셋을 금지하자고? 야, 그럼 나 뭔 수로 게임을 하냐? 리셋 필수 아니요?
뭔 치트로 와. 저장은 필수죠. 아니, 여긴? 여긴 뭐 하는 곳이죠? 올 테면 어서 이쪽으로 오렴. 쫄아서 저장. 나도 이런 이런 곳에서 방송하고 싶다. 대박일 거 아니야? 어때? 내가 자부하는 컬렉션 룸. 내가 사랑하는 아이들. 포켓몬을 영원히 장식하는 곳. 와씨, 개무서워. 야, 누나! 해먹이 뭐 피카츄까지! 사악한다. 사악해! 하지만 빛을 빼앗겨버리면 더는 아이들을 사랑해줄 수 없잖아? 그러니까 울트라 홀을 열어서 빛을 빼앗는 포켓몬 네크로즈마를 내가 쓰러뜨리... 아, 본인이 <laughs> 쓰러뜨리려고? 본인이? 본인이 쓰러뜨려! 무슨 자신감이죠? 다행이다. 어머, 하오군도 왔구나. 울트라 조사대 분들에게는 딱히 기대도 하지 않았지만 구주마는 조금 실망스럽네. 나도 부탁할게. 울트라 홀을 열지 마. 아버지처럼 또 누군가가 사라져버리면 어떻게 할 건데? 어떻게 잊을 수 있겠니? 그날에 있었던 일을. 나는 울트라홀을 진심으로 증오하고 있어. 그러니까 내가 가는 거야. 아무리 너희들이 딸과 아들이라도 날 방해할 수 없어. 오, 딸과 아들? What? What? 너희 가족이었냐? 예전 가족이지, 하옥은. 이 사람들은 나를 두고 떠나버렸거든. 하지만 나는 모두 구해줄 거야. 포켓몬 보호단체 에테르 재단 대표의 깊고 깊은 사랑으로. 가스만으로도 열, 홀이 열렸는데 상자 안에 코스모그를 통째로 사용하면 울트라 홀이라도 자유자재로 제어할 수 있는 거야. 그만둬요. 야메로! 힘을 너무 많이 쓰면 정말 죽을지 몰라요. 난 루자미네란다. 뭐 어쩌라고요? 또롱? 살려주세요!
헤. 어, 뭐야 저건? 게이트 오픈? 섹시 고발 동, 곰탱님, 예, 안녕하세요. 가셨구나. 어머? 좋아하는구나. 코스모그도 참. 설마 릴리 때문에 그런 거야? 기특하기도 하지. 너 릴리를 좋아하는구나. 에, 클라, 클라디오도 릴리에도 에테르를 떠난 후에 조금 어른이 된 걸까? 하지만 나를 방해하게 둘 순 없지. 울트라, 아, 알로라 포켓몬들을 지키기 위해 울트라홀 저편에 있는 네크로마지를 만나야 돼. 반드시 코스모그가 울트라홀을 열게 하겠어. 다만 상자의 힘으로 저항할 수 없게 만들었어. 왔구나. 어머니마저 사라져버리면 이제 와서 걱정해주다니. 좋아 클라디오, 내가 안심할 수 있게 나의 강함을 보여주지. 그래, 푸싱이 상대해줘. 잔챙이들은 빠져! 덤벼라! 픽시! 아, 독 없는데? 강철도 없고. 사십칠 렙. 저보다 이 렙이 높아요. 갑시다. 최대 풀 파워로. 야, 왜 리셋 금지래? 야, 이 게임 리셋 안 하면 죽어, 임마. 힘들어. 진짜 힘들다고. 됐어. 별로 많이 못 뺐죠? 쉬고, 예, 아티나님 안녕히 가세요. 괜찮아, 안 아파, 안 아파. 문포스. 아! 어, 느낌이 싸한데? 설마 대표님. 설마요? 대표님? 진짜 아니죠? 와, 다행이다.
와, 다행이다. 구멍이 레벨 사십삼, 사십사. 원년 배우지마 그런거. 드레디어 바꿔야죠? 드레디어. 하양이 가자. 사십칠 렙. 냉동빔 갈게요. 와, 저리 가렸어. 이씨. 역시 실온장. 이천사백오십팔. 번호번호 사십육. 이어로, 야, 나왔다. 메가 이어롭 아니겠죠? 그냥 이어롭이겠지? 딸랑아 가자. 게임 노이즈. 알랑? 방어 불펀. 뭐야 이거? 이런 판단을 가지고 대표를 한다고요? 어림없죠? 어우, 밀로틱. 뭐로 잡지 밀로틱은? 부추로 가야지. 가자 부추야. 뭐야, 루자미네 큰 소리만 빵빵 치더니 하나, 하나도 못하네. 하나도. 다 약하잖아. 못센 게 하나도 없어? 죄다 약해. 미스 났지? 거봐. 약간 좀 단단해. 어, 약간 좀 단단해 이건. 그래도 못 잡을 건 아니야. 방전. 콜라 달라고? 사드세요. <laughs> 왜 이걸 달라고 해? 마비 걸려버렸죠. 아주 그냥 가지가지 하죠? 어, 안 돼요. 역시 우리 부추야.
또로로롱? 루자미네 대표님, 아까 우리 형을 욕하셨는데 제가 볼 때는 대표님이 우리 형한테 뭐라고 할 레벨은 아닌 것 같아요. 대표님이 마치 우리 형한테 뭐라고 하는 거는 우리 일반 사람들이 프로 레벨의 경기를 보고 프로를 욕하는 것과 똑같다고 보면 욕하실 처지가 아니에요. 지금 보니까. 욕해도 될 것 같아요. 와, 이게 죽네. 욕해도 될 듯? 이게 죽네? 욕해도 될 듯? 이게 죽었어. 야, 가시는 분들 안녕히 가세요. 이게 죽네? 붐폴스. 예, 주무시는 분들 다들 안녕히 주무세요. 바이바이. 와씨, 무섭다. 무서워. 뭐가 너무해. 부스팅은 강하구나? 지금 그 상태로 섬술래를 클리어하렴. 오히려 불안하게 만들었나? 하지만 괜찮아. 나에게는 이 아이도 있으니까. 구즈마, 어서와. 물론이지. 네크로즈마를 쓰러뜨리러 가자. 뭐야, 내가 이겼는데. 내 파트너 너는 비스트킬러로 태어났어. 울트라홀 저편에서 싸우기 위해 단련해왔어. 상냥하구나. 뭐야, 쥐 졌는데도 그냥 약속 안 지키고 그냥 돌리네? 결국 게이트 오픈을 하는구만. 야, 완전 <laughs> 허둥지둥. <laughs> 구즈마 뛰는 것이. <laughs> 우리 형, 아, 귀엽다니까 우리 형. 어머니, 어째서? 별구름 괜찮아? 별구름? 무슨 일이야? 약 무게 구백구십구 점 구 킬로그램. 이때 몰랐죠? 가벼워 보여서. 우선 나가자. 여긴 좋지 않아.